안녕하세요. 저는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어, 카카오 모빌리티 직영점 중에 하나인 케이원에 입사해서 택시를 실제로 운영을 해볼 계획입니다. 어, 그동안 사실 그 재작년 십이월부터 저는 케이엠에스 가맹본부의 카카오블루 가맹본부에서 근무를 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 카카오 모빌리티 아홉 개 직영점의 티제이피라는 그 모회사에 입사를 해서 어, 그곳에서 운영본부장을 맡으면서 업무를 진행했었고요. 이제는 그 택시 업무를 직접 한번 해보고자 해서 네, 면허증을 따고 이번부터 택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운행을 직접적으로 계속 함으로써 어, 모빌리티의 발전과 그리고 택시 산업의 전반적으로 어, 문제점이나 아니면 개선 사항을 한번 저도 고민해 볼 생각입니다. 네, 바꾸기에는 아직 역량이 부족한 것 같고요. 네, 저도 고민을 해볼 생각이고요. 어, 그동안 뭐 다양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택시를 하시는 분들의 유튜브를 많이 참고해서 또 학습을 했지만 실제로 택시를 운영하는 거랑은 되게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오늘 처음 운영을 시작하지만 앞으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좀 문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리고 다 같이 고민하는 그런 채널을 만들고자 합니다. 어, 좀 많이 긴장이 되네요. 지금 이제 차를 받고, 네, 차를 받았고, 사실 이 차는 그냥 블루 차량도 아니고 일반 중형 차량이에요. 그래서 뭐 주황색, 꽃담색, 네, 중형 차량이고, 어, 지금 바로 이제 운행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많이 긴장이 됩니다. 어떤 첫 손님을 또 겪게 될지. 뭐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출근 시간은 좀 지나서 좀 대체로 여유있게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승차 거부 없이 안전하게 한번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채널을 운영하면서 또 혹시 뭐 문제점이 되는 사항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어, 선배님들의 많은 조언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저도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택시 산업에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지금 바로 출발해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카메라를 끄고 마스크를 끼고 그리고 어, 카카오 택시 기사용 앱을 실행을 해볼게요. 네, 어떤 손님이 올지 좀 궁금합니다.